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마이클 윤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적 제사십일 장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를 함께 읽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가이사에게 호소하였으므로 베스도는 그를 로마로 보낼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었다. 그러나 적당한 배를 구할 때까지 다소의 시간이 흘렀고 그리고 다른 죄수들도 바울과 함께 보내야 하였으므로 그들의 소송에 대한 고려도 역시 지체의 원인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가이사에게 호소했습니다. 왜 호소했을까요? 자, 바울이 베스도를 완전히 믿지를 못한 거죠. 어, 베스도도 뭐 그런 의지를 막 보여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바울을 풀어줘야 되겠다. 바울이 무죄한 거라고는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들을 의식해서 혹은 양쪽으로부터 혹은 뭐 그 바울로부터라도요 돈을 벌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들 때문에 베스도가 시간만 끌고 제대로 바울을 처리를 해주지를 못했죠. 그 바울은 자신의 안위도 걱정이 되고 또 바리새인과 베스도를 믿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가이사에게 호소한다고 하는 어, 최후 자신의 권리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가이사랴부터 로마까지 지금이야 뭐 비행기 타고 금방 가지만 그때는 배를 타고 또 여러 시간을 걸, 걸, 걸쳐서 가야 되고 또 사도 바울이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을 호송할 경찰 인력, 군인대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그룹이 같이 가야 되고 또 여기 표현에도 나오지만 다른 죄수들도 함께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보낼 때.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행정적인 시간, 또 배편도 기다려야 되고 배가 잘 다니, 그 많이 다니긴 했지만은 그런 군대를 보낼 수 있고 안전하고 또 로마까지 한 번에 가는지 아니면 또 갈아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또 좀 걸렸죠. 예, 생각보다 가이사랴에서 바울이 오랜 시간을 기다립니다. 이제 뭐 엄청나게 그 제한된 그런 감옥, 빌립보 감옥 같은 그런 뭐 감옥은 아니었지만 손발이 막 착고에 차 있고 막 쇠, 쇠창살에 매여 있고 그런 정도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 집에서 감금돼 있는 가택연금식으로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활동적인 바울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든 기간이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때 헤롯 왕조의 최후의 왕, 헤롯 아그립바 이 세가 방문하고 화잇은, 화잇 부인은 그의 신앙의 이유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바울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기회를 바울이 받았다기보다도 헤롯이 받았다고 보는 게 더 맞는 표현이겠죠. 이 헤롯 앞에서 바울은 당대 최고의 그리스도인 설교가가 이 헤롯에게 설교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어, 아그립바 왕과 아그립바 왕의 뭐 아내라고 할 수 있는 버니게죠. 둘이 이제 왔고 베스도가 문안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근래에 있었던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보고 겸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들어보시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베스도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때에 아그립바는 흥미를 느껴 말하기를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하였다. 그의 희망에 따라 다음날 한 회집이 준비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천부장들과 성중의 높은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가이사랴 성에서요. 거기 이제 로마 사람들도 있고 또 유대인들도 있고 아마 정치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 바울의 문제, 새로 일어난 그리스도교에 관한 문제에 대한 관심 있는 사람들이 다 모였을 것입니다. 자, 그때 바울이 이제 소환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슬픈 장면입니다. 어, 무력하, 무력하게 보이는 한 늙은 설교자의 이야기를 뭐 재롱잔치처럼 한번 들어볼까, 뭔 얘기하나, 이런 식의 생각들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화잇 부인은 여기서 참 아름다운 표현을 합니다. 파수병의 쇠사슬에 매인 늙은 죄수는 외모에 있어서는 세상이 그에게 충의를 표할 만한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나 친구도 재물도 지위도 없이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그의 신앙으로 죄수가 된 이 사람에게 온 하늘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천사들이 그의 수종자들이었다. 만일 이 빛나는 사자들 중 하나의 영광이라도 비쳐나왔더라면 왕의 화려함과 교만은 창백하여졌을 것이며 왕과 궁신들은 그리스도의 무덤 곁에 있었던 로마의 파수병들처럼 땅에 넘어졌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쇠사슬에 늙, 늙은 몸이 매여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울에게 뭐 이렇게 명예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거를 표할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런 장면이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 스스로도 굉장히 좀 슬프거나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안타까운 장면 아니었을까요? 자기 스스로 자괴감도 들고 내가 뭐 하려고 이런 일을 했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하늘의 관점에서 화이트는 설명하죠. 어떤 빛보다도 지금 진리 때문에, 개인의 그 신앙, 양심 때문에, 신념 때문에, 진리를 향한 뜻 때문에 권력에 복종하지, 복종하거나 타협하지 않고 감옥에 갇혀있는 그 장면이 훨씬 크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을 보호하고 있는 천사들의 영광이 조금이라도 비쳐나갔으면 이렇게 표현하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바울의 정신적인 세계, 영의 세계에서 보면 바울의 빛이 지금 권력자들, 호기심으로 사람을 다루려고 하는 그 권력자들의 그 낯빛보다 훨씬 빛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후의 세계에서 우리는 헤롯 아그립바를 엄청난 사람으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헤롯 아그립바를 만나줬기 때문에 헤롯 아그립바가 지금 언급되고 기억되는 것이죠. 역사도 그러한데 영의 세계는 얼마나 더 그러겠습니까? 자, 이것이 진정한 빛의 의미죠. 바울은 지쳤지만 그는 그에게 또 한 번 주어진 이 복음 증거의 기회를 살렸습니다. 거의 뭐 한 몇 개월 기다린 다음에 한 번 설교하고 이런 상황이죠. 설교자들한테는 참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처럼 가는 곳마다 성공적인 사역을 했던 이 사도 같은 사람들은요. 그래서 아그립바 왕과 베니게 앞에서 바울은 이제 자신이 당한 일을 설명하고 주눅들고 용기가 꺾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특히 자기의 경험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완고한 불신으로부터 나사렛 예수를 세상의 구주로 믿게 된 그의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처음에는 그를 말할 수 없는 공포심으로 가득 차게 만들었으나 후에는 최대의 위안의 근원임이 증명된 하늘의 계시, 곧 그가 멸시하고 미워했던 분, 그때 그가 그분의 추종자들을 멸하려고까지 했었던 그분께서 그 가운데 좌정에 계셨던 하나님의 영광의 계시를 묘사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 사도 바울이 이 많은 고관 대작들 앞에서 자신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고 왜 이렇게 변했는지에 대한 자신의 사건, 자신의 삶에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성실하고 열렬하게 예수를 믿는 새 사람이 되었으며 이와 같이 된 것은 변화시키는 은혜로 인하여 이루어진 것이었다. 새 언약이 바울 안에서 작동됐고 시작됐던 것이죠. 새 마음, 마음의 할례, 영적 침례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로 이루어졌다고 느끼고 감동해서 바울은 지금 사람들 앞에 이 자신의 이야기를 지금 증명, 어, 증거하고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분명하고 힘있게 그리스도의 지상생애와 관련된 중요한 사건들에 대하여 그 개요를 설명하였고, 그는 예언의 메시아가 이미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으로 나타나셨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전도한 핵심적인 메시지였죠. 나사렛 예수, 예수가 우리 민족이, 유대인이, 구약 성경이 그토록 기다려온, 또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한 하나님 그 자신 구세주, 바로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메시아 기다려오지 않았냐? 그 메시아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사건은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기, 그 기점이었는데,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킨 그 기점이 된 그 사건이 사실은 어디에 기초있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메시아라는 거. 이 사실에 근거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사건과 그 사건의 기초가 되는 인물로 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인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사건을 통해서 변화한 것이죠. 바울을. 자, 바울이 보통 달변이었습니까? 말 잘했겠죠? 거기에다가 이, 이것은 바울의 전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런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 바울을 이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었는지도 몰라요. 지금 이 순간들을 위해서. 그래서 바울도 혼신을 다해서 설교했을 것입니다. 온 무리는 놀라운 경험에 대한 바울의 말에 넋을 잃고 귀를 기울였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도는 그가 가장 좋아하는 주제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사람 중에 아무도 그의 성실을 의심할 수 없었다. 진실성 같은 거겠죠. 지금 바울이 거짓말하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눈물 어린 눈, 역동적인 몸동작, 목소리, 거기에 서린 어떤 이 감정, 이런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콕콕 박힌 거죠. 감동적인 설교자, 간증이 있는 설교자들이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의 설득력 있는 웅변이 고조에 달하였을 때 바울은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고 부르짖는 베스도로 인하여 방해를 받습니다. 예, 방해꾼이 등장하죠. 예, 베스도는 좀 이런 사람이죠. 지금 어, 조금 도를 넘었다 생각한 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떤 공적인 자리에서, 재판 자리에서 약간 죄수가 신앙 간증을 막 한다고 그런다면은 야, 너 여기서 전도하냐? 이렇게 하면서 그 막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있죠. 베스도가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바울의 간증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데 마음이 완고한 사람들에게는 아이고 좀 오버한다. 어느 정도 자기 변호하고 말 것이지 저렇게까지 자기 신앙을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저렇게 믿으라고 권하는 것은 아니지 않나 이러면서 베스도가 딱 막는 거죠. 좀 굉장히 짓궂다고 해야 될까요? 좀 자존심 상하게 확 눌러버립니다. 미친 거 아니냐? 너가 공부를 많이 한 건 알겠어. 근데 그것 때문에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베스도가 바울을 딱 정리한 거죠. 아그립바는 깊은 감동을 받아 한동안 그 회중들과 그의 직위의 위엄을 잊어버렸다. 반면에 아그립바는 이거 그 베스도가 이렇게 치고 들어오지 않았으면은 아마 정말 큰 감동을 받았을 수도 있어요. 이미 한동안 감동을 받았고 자신의 처한 그런 지위를 잊고 자신이 영혼 대 영혼으로서 진정한 만남이 이루어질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그립바도 지금 이 사도 바울의 경험, 사건과 경험을 통해서 아그립바도 지금 이 순간이 자신에게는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모멘텀, 변화의 기점, 사건의 시작이 될 수도 있었는데 지금 베스도 때문에 딱 깨지게 됐죠. 그리고서 이제 다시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그립바는 무의식 중에 비천한 죄수를, 아, 저 나한테 설교하는 사람이 비천한 죄수지라는 정신을, 자각을 다시 되찾고 무의식적으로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라고 대답하였다 라고 씁니다. 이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내가 거의 그리스도인 될 뻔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어, 너가 정말 나를 그리스도인 만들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구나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뉘앙스상 화잇 부인은 아그립바가 무의식 중에 그렇게 말했고 깊은 감동을 받아서 한동안 자신의 직위도 잊어버렸다고 했으니까 어, 내가 거진, 거진 그리스도인 될 뻔했다 이런 식으로 어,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얘기한 걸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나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도 딱 기가 막히게 딱 치고 들어가서 말이 많으나 적으나 이렇게 결박된 거 말고는 모두가 나처럼 이런 사건을 경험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기를, 은혜의 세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기를 원한다고 했지만 이미 이 두 사람의 마음은 문이 닫혀가기 시작했죠. 왕은 호기심을 만족시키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회견이 끝났다는 것이 드러났죠. 회중은 흩어지면서 저희끼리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사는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주제가 뭐 특별히 나쁜 일은 아니었다는 것을 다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좀 감화도 받은 거죠. 아그립바는 유대인이었습니다만 바리새인들의 완고한 열심과 맹목적인 편견에는 동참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그냥 정치인, 그냥 어떻게 보면 일반인이 완고하고 편협한 종교인보다 나을 때가 많아요. 역사에서도. 유대인 잘 믿으면 참 좋은 종교지만 잘못 믿으니까 예수님 죽였잖아요. 그렇죠? 바울도 똑같이. 바울한테도. 아그립바도 유대인이었지만 바리새인들처럼 완고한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많이 열렸었었죠. 그의 높은 지위와 주변의 사람들이 아니었다면, 그리고 베스도의 간섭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베스도에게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호소하지 아니하였다면 놓을 수 있을 뻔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아, 사도 바울이 로마에 호소하지 않았다면 자기가 그냥 풀어줄 의향도 있었다는 것처럼 얘기하죠. 그러나 바울은 이미 로마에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로마로 가야 됩니다. 적어도 어, 이 어, 아그립바는 예, 이 사도 바울이 죄인이 아니라는 것은 확인은 했습니다. 그래서 뭐랄까요, 뭐 정직한 사람은 이런 면에는 뭐 정직한 면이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아주 중요한 영적인 그런 그 부딪힘의 시기를 잘 활용하지 못한 거죠. 다시 그런 기회가 있을까요? 그리스도교 최고의 설교자를 놓쳐버렸습니다. 아쉽죠. 우리가, 우리도 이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측면에서 복음을 받는 측면에서 둘 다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바울이 왜 로마까지 갈 수, 가야 될까요? 여기도 다 섭리가 있는 거죠. 바울은 로마 가서 로마 황제 앞에서도 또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전반기, 중반기까지만 보면 신학적으로 엄청난 저작을 쏟아내고 또 뭐랄까 그 설교하고 그런 시기였습니다. 물론 이제 후반기로 가면서 전도 여행이 좀 줄고 편지의 비율이 좀 커지긴 하는데 직접 말로 하는 사역은 간증의 횟수가 늘죠. 젊었을 때야 이제 막 논쟁적으로 하고 새로운 이론들을 막 정립하고 이렇게 하는데 오히려 나이 들어서는 자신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이 경험한 실체, 영적인 경험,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고 또 그렇게 사라져 갔습니다. 오늘날 저희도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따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꾸로 베스도나 아그립바처럼 완고한 마음을 지양, 거부해야 될 것입니다. 베스도는 어, 방해하는 사람이었죠. 쭈뼛쭈뼛하고 중간에서 자신의 이익을 중심으로 종교적인 걸 생각한 사람이었고 영적인 것을. 아그립바는 마음이 많이 열렸지만 자신의 지위 또 주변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진리에 온전히 몰입하지 못한 방해가, 좋은 씨가 뿌려졌지만 방해가 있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좋은 밭에 뿌려진 씨처럼 정말 영적인 그 복음이 마음에 심어질 때 그것을 믿고 생명을 잉태시켜서 또 바울처럼 이렇게 비천한 가운데 있으나 누구보다도 빛나는 존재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이용해 복음의 빛을 드러내었듯이 저희들도 고난 중에 누구를 만나든 당신을 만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함으로 변화된 저희들의 간증을 증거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곤란 중에 어려운 중에서도 주님의 빛을 드러내는 선조들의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강하세요.